난 세계의 중심부까지 끌려 들어갔었지. 지랄 딸 정도로 추운 곳이었어. 너무 깊이 빠졌었지. 내 일부는 아직도 해저에서 부유하고 있다. 너무 깊이 가라앉히면 위아래를 구분할 수 없게 돼. 밑바닥에서 오래 있다 보면 여기가 왕국처럼 느껴지지. 깊디 깊은 해저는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곳이지. 바닥에 바닥까지 내려가봤지만 아무것도 없더군. 내 배를 빼앗은 대가는 목숨으로 되돌려받겠다. 내 착살 맛을 보고도 나불대나 볼까? 한 칼에 보내드리지 어디 낚싯줄에 걸린 고기 신세가 되어도 웃을 수 있나 볼까 가차없이 쳐다남마 놈들은 내가 가라앉는 걸 보면서도 손은 아깝다 크지 않았다 명단의 미 다 졌다! 한눈죽일 때만 비명소리가 커진다 니놈이 네 내구명주를 잘랐어 모두 빠뜨려 죽어봐 O no